백성들은 그를 신이라 불렀다. 시뻘건 피를 뒤집어 쓴 채 적을 베고 나아가는 그는 문자 그대로의 무신이었다.
김신은 군장을 풀고 어명을 받들라.
네 이놈! 다시 지껄여 보아라. 정칠품 별장놈이 감히 상장군의 존명을!
능양군의 반주 김신은 군장을 풀고
되었느냐?
대역죄인 김신은 검을 물리고 무릎을 꿇고 어명을 받들라.
미쳤느냐? 돌았느냐?
폐하를 뵙겠다. 길을 타라.